천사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헤이큐피드의 출발대 이탈이 좋았고 삼 번 매직아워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큐피드웨이와 일 번 컴플리트 엔젤, 사 번 신한특송까지 세 마리가 먼저 선두권을 형성하고 구 번 헤이큐피드는 단독 사 위로, 오 위로는 오 번 불꽃마드레가 안쪽 자리 따라갑니다. 칠 번 금빛마와 바깥쪽 팔 번 장비무지개, 외곽의 십일 번 배다리 왕자가 중위권 형성하고 육 번 엠제이 베스트와 십 번 톱클래스, 최하위로는 삼 번 매직아워입니다. 선두는 이 번 큐피드웨이, 그러나 바깥쪽 좁혀나오는 사 번 신한특송입니다. 사 번 신한특송이 조제로 기수와 함께 이 번 큐피드웨이를 넘어서면서 선행에 나서 있습니다. 사 번 신한특송과 칠 번 금빛마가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안쪽 이 번 큐피드웨이가 삼 위까지 밀려납니다. 사 위로는 구 번 헤이큐피드, 오 위로는 팔 번 장비무지개입니다. 바깥쪽 십일 번 배다리 왕자와 오 번 불꽃마들의 육, 칠 위로 달리는 가운데 십 번 톱클래스가 팔 위로 추격합니다. 사 번 신한특송과 칠 번 금빛마 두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사 번 신한특송과 조제로 기수, 바깥쪽에는 칠 번 금빛마와 정정희 기수, 안쪽을 노려 나오는 구 번 헤이큐피드와 이혁 기수, 한가운데 오 번 불꽃마드레와 김철호 기수입니다. 사 번 신한특송을 추격하는 오 번 불꽃마드레, 이때 바깥쪽에는 십일 번 배다리 왕자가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신한특송과의 격차가 좁혀지는 바깥쪽 십일 번 배다리 왕자, 이제 일 마신까지 좁혀졌습니다. 사 번 십일 번 두 마리 격차, 이제 반마신 목차까지 좁혀나오면서 십일 번 배다리 왕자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그 뒤 사 번 오 번 십일 번 배다리 왕자와 사 번 신한특송, 오 번 불꽃마드레까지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역전에 성공했던 십일 번 배다리 왕자였습니다. 천사백 미터 서울의 구경주, 십일 번 배다리 왕자가 결국 사 번 신한특송을 넘어섰고 오 번 불꽃마드레가 삼 위로 따랐던 이번 경주, 사 위로는 구 번 헤이큐피드, 오 위로는 십 번 톱클래스가 따랐습니다. 오수철 기수.